한국방송통신사 스포츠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이 7월 2일 송파구청 대회의실에서 국민체육진흥공단과 송파구 그리고 한국체육대학교와 공유와 협력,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조재기 국민체육진흥공단 이사장, 박성수 송파구청장, 안용규 한국체육대학 총장, 임직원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송파구 지역사회 발전과 주민 편익 증진을 위해 관내에 위치한 3개 기관이 서로 인적, 물적 네트워크와 시설을 공유하고 협력하기 위해 체결되었습니다. 3개 기관은 이번 협약이 형식적 행사로 그치지 않도록 실무추진단을 통해 앞으로 협약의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협의하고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스포츠 뉴스의 장용석이었습니다.